준등기가 하나 와서 뜯어볼게요. 아니 이거 <laughs> 이거 며칠 전에 받았던 그 포장 아니야? 또 똑같은 포장인데? 또 또 그 그 포장이네요. 데이지 안녕. 짜잔! 아 귀여워. 고글은 포기할 수 없어. 음흠. 하자는 없어요.
없죠.
이번에는 J, 제이제이 뮤즈가 아니라서 일반 포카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짠! 뒷면도 하자가 있나? 뒷면은 근데 사실 신경을 딱히 쓰는 편이 아니라서. 근데 뒷면은 없어요. 뒷면도 하자 없고 앞면도 없고 good good. 좋아요. 그리고 이번에 저 스티커 바인더가 속지가 모자라서 추가로 구매를 한 거예요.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얘입니다. 얘를, 얘가 재고가 들어왔다 그래서 구매를 했거든요. 네. 이렇게 생겼어요. 이거는 사용을 또 할 수 있는 건가? 한번 포카를 끼워볼게요. 한국 비건굿들이 이렇게 제가 뽑아놓은 게 있는데 여기서 제가 마음에 드는 거를 해볼게요. 음, 너무 귀엽다. 이거 링크하는 거 이거랑 이거 오 좋아. 이게 근데 다 들어갈까? 여기까지 이렇게 씌우면 좋은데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? 그냥 이렇게 해볼까? 너무 귀여운데? 아, 귀여운데? 이렇게 해서 여기 뒤에 이렇게 세우는 부분이 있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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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울 수 있는데 영상에선 안 보이니까 이거를 왜 다들 왜 다들 사고자 했는지 알 것만 같은? 너무 예뻐. 포토로그 액자도 왔습니다. 두 개 사길 잘한 듯.
이거는 드디어 왔다, 드디어. 오늘은 저한테 택배가 하나 도착을 해서 뜯어보려고 합니다. 음, 일단 여기는 해피고럭키라는 곳이에요. 주문을 아마 삼월 중순에 했었던 것 같아요. 이 주 넘게 걸려서 도착을 했어요. 와, 기포가 하나도 없이 진짜 예쁘게 잘 제작이 된 것 같아요. 요즘에 딱 봄 날씨가 이제 다가오다 보니 예쁜 이런 투명한 느낌의 봄 케이스를 하나 가지고 싶었어요. 어, 여기에는 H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제 이름의 이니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여기다가 할 수 있어요. 마저 에어팟도 한번 꺼내볼게요. 네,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랑 세트고 얘도 이제 똑같이 레진으로 이제 제작이 됐어요. 여기에도 제 이름 이니셜이 있습니다. 지금 핸드폰은 이걸 찍고 있어서 나중에 뒤에 착용샷을 띄워드리고 에어팟 케이스를 껴볼게요. 이게 뚜껑을 먼저 끼워야 된대요. 그래서 뚜껑을 먼저 끼우고 얘를 연 상태로 얘를 끼워야 한다고 합니다. 오! 와, 너무 예쁘다. 예쁜데? 완전 봄 느낌 나죠? 이렇게 해서 케이스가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미쳤다. 잠시만. 아, 어떡해. 진짜 큰일 났어. 여러분, 지금 형구 드디어 싸클의 신곡이 나왔거든요. 와, 진짜 이걸 지금 공개할 줄이야. 대박이다. 이 노래가 드디어 나왔어요. 들어볼게요. 사실 한번 들었는데 한번 더 들을게요.
불안했던 시간을 견뎌준 너니까 에. 널 위해 바다에 뛰어내린 그때니까.
아, 어떡해. 아니, 노래가 진짜로, 아니, 가사가 어쩜 이러지? 좋아하는 부분이 두 부분이 있는데 요 가사가 너무 좋고 널 사랑해 사랑해 더 나쁘게 나쁘게 지금 이 순간 너를 위해 노래, 가사가 너무 좋아요. 여기 아 여기 여기 진짜 한 번 더 듣고 싶다.
우리 같이 있다면 구름 어쩌면 그보다 높이 더 피야. 내가 원래 아직 좀 서툴러 yeah. 두 손을 쓰러지게 잡고 가자 다시.
뭔가 너무 진심으로 느껴져요, 이 목소리가. 오케이. 진짜 왜 이 밤에 나를 또 울리고 있는 거야. 아, 정말 이 천재 작곡가. 아, 정말 어지러워. 으. 형구야 고마워. 진짜 이런 노래를 내주다니. 이 두 손 으스러지게 잡고 가자 다시. 아, 이 부, 이, 어떻게 이런 표현을 해? 아, 고자극 표현 아니에요. 너무 감동이야. 춘등기 도착해서 한번 까볼게요. <laughs> 이렇게. 아, 귀여워. 잠깐만. 분철 참여 감사드린다고. 안에 귀여운 유니 왕자 있어요. 아, 귀여워. 음, 귀여워. 이거는 팬미팅 엠디예요. 저는 엽서 한 개랑 포카 두 개를 분철을 받았어요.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 텀블러, 텀블러인지 정확히 무슨 포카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픽머 시절 형구를 다시 갖게 되었네요. 아, 엽서 너무 예쁘다. 엽서 뒷면은 그냥 아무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로고만. 하자는 다 없어요.
없죠!
팬미팅 엠디도 도착했습니다. 짠. 야.